네. 저는 지금 빠하르간지에 저녁을 먹으려고 하고 있고요. 뭐 시금치 뭐 유명한 거 있다. 시금치 뭐 차오미엔, 이거는 난 시금치 빨라빠니라고 해서 시금치,
아, 빨락바니를. 빨락바니를. 그냥 치즈 같은 거를 뭐 빠니르라고 하죠.
아, 볶음밥. 두부가 들어가네.
네, 근데 약간 치즈. 사람 냄새가 그리워서 다니는 거지. 이따가 나가서 공기 냄새 맡고 사람들이랑 노- 얘기하고 막 오백? 오백오십오인가? 형이 거긴 천이라고 써놨잖아요. 그거 엄청 웃었었는데.
<laughs> 내가 빠하르간지를 진짜 싫어하는 이유는 그거야. 그냥 딱 그거 사기만 했다는 느낌 받는 순간, 아, 나 빠하르간지 싫어. 나 어떻게 떠날 거야. <laughs> 나 눈 똑바로 뜨고 그냥 당했으니까.